가수 영탁이 첫 콘셉트 포토를 공개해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영탁 소속사 밀라그로는 지난 20일 공식 SNS 채널을 통해 첫 번째 콘셉트 포토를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 영탁은 블루, 블랙 컬러의 깔끔한 수트와 스트라이프 패턴의 수트를 소화하며 팬심을 자극했습니다. 블랙 수트를 착용한 영탁은 식탁 앞에 놓여진 접시 위에 사과를 두고 마치 스테이크를 써는 듯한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콘셉트 포토에서는 파란색의 수트도 완벽하게 소화해낸 영탁과 스트라이프 패턴의 수트를 입고 소파에 앉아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는 영탁의 모습이 담겨 이목을 모으고 있습니다. 앞서 소속사 측은 지난 18일 첫 번째 버전의 스포일러 이미지를 공개하며 콘셉트 포토에 대한 힌트를 전하며 팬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공개된 이미지 속에는 셔츠 소매에 단추를 잠그는 손과 칼과 포크로 사과를 잡고 있는 모습 일부가 담겨 궁금증을 증폭시킨 바 있습니다. 최근 영탁은 스케줄러 이미지, tracklist 이미지 등을 공개하며 컴백 카운트다운에 돌입했습니다. 지난 2월 전복 먹으러 갈래?로 뜨거운 사랑을 받았던 영탁이 어떤 음악으로 돌아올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편 영탁은 오는 7월 4일 오후 6시 첫 정규 앨범 MMM을 발매합니다. 뉴스인스타 내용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